오늘 우리는 35일 대장정의 종착지에 섰습니다. 시작할 때는 249명이었는데 마칠 때 되니까 285명이었습니다. 285명의 영혼을 품고 35일 동안 열심히 기도한 열매를 오늘 우리가 보았습니다. 무엇보다 길고 긴 이 영적인 전쟁, 영혼을 놓는 전쟁에 군사로 참여해서 하나님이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허락하신 영혼을 잉태하고 기도하면서 오늘 예배 자리에 나오기까지 애쓴 여러분 모두를 주님의 이름으로 또 축복하고 격려하고 싶습니다. 열심히 나름대로 노력을 많이 했는데 막판에 뒤집어져 갖고 오늘 안 오신 분도 있었을 것입니다. 근데 괜찮습니다. 예, 정말 괜찮습니다. 그러나 오늘 지났으니까 이제 다 끝났다고는 생각하지 마시고 꺾이지 말고 좀 더 주님 앞에서 당당한 마음을 가지고 계속 영혼을 향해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최근에 제가 이렇게 전도를 위해서 기도하면서 제 안에 드는 마음은 우리가 너무 좀 말랑말랑한 사람만 대상자로 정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예, 쉬워 보이는 사람, 또 왠지 모르게 가서 교회 가자 그러면 따라올 것 같은 사람, 이런 사람에게는 우리가 복음을 전하려고 하지만 우리가 언뜻 봐서 저 사람은 말해도 안 되겠다 그 생각이 되는 사람은 아예 우리가 좀 접근을 하지 않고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뭐 그런 거 계산하지 말고 어떤 사람이든지 간에 좀 용기를 가지고 당당하게 복음을 들고 나갈 수 있게 되면 좋겠습니다. 물론 오늘 처음 오신 분은 한 80명 정도 됐는데요. 그런데 저는 이 수치로 표현할 수 없는 은혜를 하나님께서 이번 여정을 통해서 우리 안에 허락해 주셨다고 생각합니다. 무엇보다도 가장 큰 은혜라고 한다면 그것은 우리의 기도가 회복이 되고 또 주님과의 관계가 회복이 되었다는 것을 저는 꼽고 싶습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모든 사역은 여기에서 출발하거든요. 주님과의 관계의 회복, 주님과의 관계의 깊이, 여기에서 진정한 사역이 시작이 되는 것이고, 또 우리가 기대하는 사역의 열매도 여기에 섰을 때 비로소 가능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이번 35일간 기도를 통해서 얻은 첫 번째 성과, 축복을 꼽으라고 하면 저는 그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전에도 우리가 지속적으로 기도하려는 노력을 많이 해왔지만 우리가 35일 동안은 때로는 본인이 원하지 않아도 강제로 기도의 자리로 여러분이 나오셨는데요. 이런 과정을 통해서 이렇게 기도하니까 내 영혼이 살고, 이렇게 기도하니까 내 영혼에 힘이 생기고 하는 것을 우리가 경험을 했습니다. 뒤집어 말하면 우리가 나름대로 노력은 했지만 기도 생활이 절대적으로 부족했다는 얘기입니다. 사실은 이런 정도 수준의 기도 생활이 우리의 평상시의 기도 생활의 수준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는 35일 동안 영혼을 품고 주님 앞에 중보 기도하면서 우리의 마음속에 다시 영혼을 향해서 나갈 수 있는 용기와 그리고 우리 모두의 가슴 속에 하나님이 주신 영혼이 잉태되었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것이 이번 35일간의 기도를 통해서 얻게 된 또 다른 은혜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2012년을 시작하면서요, 하나님이 마음속에 주신 영혼을 다 품었습니다. 그리고 일주일에 한 번씩 전화를 하든지 만나고, 한 달에 한 번씩 교회로 초대하고, 그리고 매일 그 영혼을 기도하는 것을 목표로 2012년을 시작했지만 바쁘게 살다 보니까 잘 안 되죠. 근데 우리가 35일 기도하면서 다시 이런 삶의 모습을 되찾았다는 것이 저는 35일의 중보 기도를 통해서 얻은 은혜라고 생각합니다. 이 은혜는 사실 우리 안에 계속 유지되어야 마땅합니다. 저는 세 번째로 저 개인적으로 깨달은 것은요, 우리가 영혼을 향해서 나갈 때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가 동원된다는 사실을 저는 배우게 됐습니다. 얼마나 얼마나 놀라운 일인가, 얼마나 놀라운 일인가. 여기는 다 포함되어 있어요. 병고침도 포함되어 있고, 하여튼 우리의 삶에서 불가능을 가능하게 하는, 누가 봐도 상식이라고 하는 것들을 초월하고 자연의 법칙을 초월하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에 다 있어요. 권세 안에 다 있습니다. 그분이 명하시면 다 돼요. 그런데 우리가 복음을 들고 가면 주님께서 그 권세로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그 사람에게 복음을 잘 전할 수 있도록 계속해서 역사하신다.
아마 이번에 이렇게 초청하신 분들 혹은 뭐 아직 오진 않았지만 많이 애를 쓰신 분들은요, 나름대로 다 간증이 있을 거예요. 나름대로. 그 간증은 대개 뭐냐면 하늘의 권세가 역사한 간증들일 거예요. 도저히 안 될 줄 알았는데 이렇게 이렇게 해서 되었다. 이게 다 주님께서 그분의 권세를 통해서 역사하신 결과들입니다. 우리가 영혼을 품고 나가면 그분의 권세와 능력은 더 많이 경험할 수 있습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승천하시면서 분부하셨잖아요. 가라고. 모든 민족에게 가라 그랬습니다. 계속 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늘과 땅의 권세가 여러분의 사역 속에, 여러분의 전도 가운데 어떻게 드러나는지 그 무궁무진할 거예요. 꼭 경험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기도하면서 마지막 주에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내가 찾아가고 있는 영혼이 없다는 걸 제가 다시 보게 됐어요. 그래서 기도하면서 제 안에 하나님께서 몇 사람의 영혼을 보여주셨어요. 제가 좀 적극적으로 그 사람들을 향해서 나가려고 합니다. 호락호락 하든 안 하든 그건 생각 안 하기로 했어요. 그냥 주님이 마음을 주시면 누구에게든지 간에 당당하게 좀 가야겠다, 이런 마음을 갖고 새롭게 제 가슴 속에 품어진 영혼을 위해서 기도를 시작했습니다. 이제 35일이 끝났습니다. 이번 한 주는 조금 쉼과 여유를 가지시기 바랍니다. 예. 예. 잘못하면 쉽니다. 쉬면 어떻게 되죠? 버려야 됩니다. 쓰레기통에. 예. 예. 조금 여유는 가지십시오. 그런데 푹 쉴 정도로 정신줄을 놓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네. 사실은 항상 제가 갈등이에요. 좀 쉬라고 말하고 싶은데 쉬라고 하면 너무 푹 쉬니까. 네, 그래서 사실은 제가 쉬라는 말을 못했는데 이번엔 제가 쉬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쉬라고 안 그래도 다 쉬더라고요. <laughs> 그러니까 차라리 쉬라고 하는 게 마음 편히 쉴 것 같고, 그래서 이제 미디어 금식을 해제하겠습니다. 뭐 영화도 필요하면 너무 많이는 가지 마시고 뭐 좀 보시고 괜찮습니다. 그 큰 목표를 세우고 그 일을 딱 마치고 나면 갑자기 사람이 좀 멍해지거든요. 뭐 해야 되는가? 그래서 제가 뭘 해야 될지 몇 가지 좀 여러분에게 방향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목장의 기본에 충실하도록 노력하시기를 바랍니다. 35일 동안 우리가 기도에 집중한다고요? 나눔이나 개인 양육이나 이런 것들이 좀 소홀해졌습니다. 다시 목장 모임도 좀 충실히 하시고, 또 개인 양육도 다시 시작하고 충실히 하시고, 그 다음에 목장 안에서 영혼을 돌보는 사역에 참여하고 있는 사람들의 모임인 셀 모임도 좀 충실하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사실 우리 교회의 가장 근간이 목장이잖아요. 목장. 예, 오늘 목장 헌신 예배도 이제 드리는데요. 모든 목자들이 다시 한번 이렇게 목장의 이렇게 기본으로 돌아가서 기본 정신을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여러분의 목장 사역에 충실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요, 기도하고 전도하는 것은 사실은 일상이 되어야 하거든요. 그리고 이번 한 주가 어떻게 보면 굉장히 영적으로 이렇게 심한 요동이 있을 수 있는 주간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쉬면서도 조금은 정신을 차릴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6월 달은 제가 그 칼럼에 적은 것처럼 뭐 외부에서 손님도 오고 우리가 해야 될 일들이 있는데요. 7월 한 달은 우리가 또 이제 여름 수련회 준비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름 수련회를 통해서 여러분의 목장 안에서 예수님을 안 믿는 사람들 복음 앞에 다시 구체적으로 직면하고, 그래서 예수님 믿고 구원 얻는 역사들이 일어나도록 또 기도하시고요. 그 다음에 제가 한다 한다고 하면서 계속 못했는데요. 복음 심방을 제가 7월 달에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8월 달에 수련회 가서 침례 받을 사람도 좀 이렇게 구체적으로 확정하는 그런 일을 앞으로 6월 7일간에 좀 해야 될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항상 우리가 전도하면서 기억해야 되는 것은요, 뭐 1차 목표는 교회 나오게 하는 거였습니다. 잘 하셨어요. 근데 사실은 교회 나오는 게 다 목적은 아니거든요. 교회 나왔으니까 됐다, 뭐 이런 분 안 계시겠지만 절대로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요. 목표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겁니다. 그 사람이 예수님을 따라가는 제자가 되게 하는 게 우리의 진짜 목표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나오게 한 것은 사실은 완성이 아니고 과정 중에 하나 우리가 이제 해낸 겁니다. 이제 그 사람이 계속 교회 나오고 또 기도해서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좀 움직여서 복음을 향해서 좀 기대하는 마음도 가지고 또 하나님에 대해서 알고 싶은 마음도 가지게 되고, 그렇게 해서 어쨌든 복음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게 하는 그 곳까지 가는 것이 우리의 진짜 목표니까 그 과정으로 계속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이 마음속에 품게 하신 영혼을 뱃속에서 계속 좀 잘 길러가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습니까? 뱃속에서 계속 길러가십시오. 그래서 언젠가 복음 앞에 직면하고 복음 앞에 굴복하고 그리고 예수님을 자발적으로 따라 나서는 제자의 자리에 설 수 있는 그 과정, 그것이 지금 우리가 계속 해야 할 일임을 꼭 가슴에 새기시면 좋겠습니다. 많이 애쓰셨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계속 힘을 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표대를 향해서 달려가야 합니다. 옆에 있는 분들하고 화이팅을 하겠습니다. 아니, 손만 치지 말고 화이팅, 말을 말로 화이팅. 네, 많이 애쓰셨는데요. 화이팅 하시고, 예, 이번 한 주에는 몸도 마음도 조금 이렇게 안식하시고, 예, 그러나 우리가 기본적으로 가야 될 것은 꼭 가슴에 새겨서 급격하게 또 이렇게 영적으로 추락하는 현상이 생기지 않도록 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